안녕하세요. 강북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영양사 윤하연입니다. 오늘은 어린이집 유치원 현장에서 배식을 하고 있는 선생님들이 연령별 적정 배식량을 보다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영유아 일 인 일 회 적정 배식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올바른 배식 방법에서는 배식 담당자의 위생 복장과 배식 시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고, 연령별 적정 배식량에서는 식기 및 배식도구 크기와 급식과 간식의 적정 배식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적정 배식량에 따라 급식과 간식을 식판에 직접 담아보며 배식의 달인에 도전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올바른 배식 방법입니다. 배식 담당자의 위생복장을 보시면 먼저 보육용 앞치마와 구분하여 배식 전용 앞치마를 착용합니다. 보육용 앞치마를 깨끗이 관리해 주셨다고 하더라도 급식과 간식 시간에는 반드시 배식용 앞치마를 구분해서 착용해 주세요. 두 번째로 머리를 단정하게 정리하고 머리카락이 나오지 않도록 단정하게 묶거나 위생모를 착용해 주세요. 세 번째로 마스크는 코와 입을 가려서 착용하고, 마지막으로 손을 깨끗이 씻고 소독한 후에 위생장갑을 착용해 주세요. 다음으로 배식 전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배식에 참여하는 모든 선생님들은 배식에 적합한 복장을 착용하고 손을 깨끗이 씻고 소독합니다. 그리고 음식과 도구는 교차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뚜껑을 덮고 이동하며 급식 전에 청결한 배식용 행주로 책상 또는 식탁을 닦아줍니다. 다음은 배식 시 유의사항입니다. 배식 시 배식 용기에 뚜껑을 열어주고 음식별로 알맞은 배식 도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식중독 예방을 위하여 배식하던 용기에 음식이 조금 남아있더라도 해당 용기에 새로운 음식을 혼합하지 않습니다. 조리된 음식은 당일 소모하고 남은 음식은 전량 폐기하여 재사용을 금지합니다. 특히 배식할 때에 연령별 적정 배식량보다 적게 배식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아이들마다 성장 발달과 영양 요구도가 다르므로 더 먹기를 원하는 경우 추가 배식을 합니다. 두 번째, 연령별 적정 배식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인 일 회 적정 배식량이란 영유아의 단체급식 영양관리에 필요한 일 회 식사 제공 기준량으로 만 일, 이 세는 만 삼, 오 세의 적정 배식량의 육십오 퍼센트를 제공합니다.
그럼 적정 배식량의 기준은 어떻게 정할까요? 적정 배식량은 한국인 영양 섭취 기준에서 어린이 에너지 필요 추정량을 근거로 하여 기준량이 산출됩니다. 하루 에너지 섭취 기준은 만 일, 이 세는 열량 구백 칼로리에 단백질 이십 그램이고 만 삼, 오 세는 열량 천사백 칼로리에 단백질 이십오 그램입니다. 이번에는 적정 배식량에 맞는 식기와 배식 도구의 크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린이집 및 유치원에서 사용하는 배식 도구가 동일하지는 않지만 사용 빈도가 높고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기나 배식 도구를 활용하였습니다. 우선 식사용 식판의 크기는 가로 이십오 센티미터, 세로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간식용 식판의 크기는 가로 이십이 센티미터, 세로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밥을 배식하는 주걱의 크기는 전체 가로 십구 센티미터, 가로 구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국을 배식하는 국자의 크기는 직경 팔 센티미터, 높이 이 센티미터입니다. 반찬을 배식하는 집게의 크기는 가로 이십삼 센티미터, 세로 구 센티미터입니다. 가정용 크기의 숟가락은 가로 사 센티미터, 세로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우유 및 차류를 제공하는 스테인레스 컵은 가로 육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칠 센티미터입니다. 다음은 기본 식단의 적정 배식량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림으로 보여지는 식품들은 각 영양소별로 기여도가 높고 일상적으로 쓰는 식품들을 고려하여 대표 식품이 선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밥은 만 일, 이 세 한 주걱 구십 그램, 만 삼, 오 세는 한 주걱에 반 주걱을 더해 백삼십 그램을 배식합니다. 국은 만 일, 이 세 한 국자에 반 국자를 더해 백 밀리리터, 만 삼, 오 세는 두 국자 백사십 밀리리터를 배식합니다. 주차는 만 일, 이 세 가득 한 숟가락 삼십 그램, 만 삼, 오 세는 가득 한 숟가락에 반 숟가락을 더해 사십오 그램을 배식합니다. 부차는 만 일, 이 세 가득 한 숟가락에 반 숟가락을 더해 삼십 그램, 만 삼, 오 세는 가득 두 숟가락 사십 그램을 배식합니다. 김치는 만 일, 이 세는 반 숟가락 십사 그램, 만 삼, 오 세는 한 숟가락 이십 그램을 배식합니다.
다음은 간식 적정 배식량을 알아보겠습니다. 아이들은 소화기 발달이 미성숙하므로 한 번에 많은 음식을 섭취할 수 없기에 식사와 간식을 나눠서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해야 합니다. 간식의 경우는 다음 식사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조절하여 제공합니다. 간식으로 제공되는 죽은 만 일, 이 세 두 국자 백삼십 그램, 만 삼, 오 세는 두 국자에 반국자를 더해 백육십 그램을 배식합니다. 빵과 유제품의 경우에 빵은 만 일, 이 세 사십오 그램, 만 삼, 오 세 육십 그램으로 다르지만 유제품 섭취량은 만 일, 이 세와 만 삼, 오 세가 동일합니다. 우유 백 밀리리터를 오전, 오후 간식으로 나누어 이 회 배식하거나 한 번에 이백 밀리리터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과일 유제품의 경우에 만 일, 이 세는 사과 두 조각, 만 삼, 오 세는 사과 세 조각으로 다르지만 유제품 섭취량은 전과 같이 동일하며 호상 요구르트의 경우 백 밀리리터를 제공합니다. 떡의 경우 만 일, 이 세는 세 조각, 만 삼, 오 세는 네 조각을 제공합니다. 주먹밥의 경우 만 일, 이 세는 직경 이 센티미터 크기로 세 개, 만 삼, 오 세는 네 개 분량을 제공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배운 내용을 복습하며 영상을 보고 영유아 적정 배식량을 지켜 직접 배식해 보겠습니다. 만 일, 이 세의 경우 밥은 한 주걱 구십 그램을 제공합니다. 국은 한 국자에 반국자를 더해서 백 밀리리터를 제공합니다. 주차는 가득 한 숟가락 삼십 그램을 제공합니다. 부차는 한 숟가락에 반 숟가락을 더해서 삼십 그램을 제공합니다. 김치는 반 숟가락 십사 그램을 제공합니다. 만 삼, 오 세의 경우 밥은 한 주걱에 반 주걱을 더해서 백삼십 그램을 제공합니다. 국은 두 국자 백사십 밀리리터를 제공합니다. 주차는 가득 한 숟가락에 반 숟가락을 더해서 사십오 그램을 제공합니다.
부차는 두 숟가락 사십 그램을 제공합니다. 김치는 한 숟가락 이십 그램을 제공합니다. 만 일, 이 세와 만 삼, 오 세의 배식량은 이와 같으며 만 일, 이 세는 만 삼, 오 세 대비 적정 배식량의 육십오 퍼센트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간식을 배식해 보겠습니다. 죽의 경우 만 일, 이 세는 두 국자 백삼십 그램을 제공하고 만 삼, 오 세는 두 국자에 반국자를 더해서 백육십 그램을 제공합니다. 주먹밥의 경우 직경 이 센티미터 크기로 만 일, 이 세는 세 개를 제공하고 만 삼, 오 세는 네 개를 제공합니다. 떡의 경우 가로 세로 삼 센티미터 크기로 만 일, 이 세는 세 조각을 제공하고 만 삼, 오 세는 네 조각을 제공합니다. 빵의 경우 카스테라를 예로 들어 만 일, 이 세의 두께는 일 점 육 센티미터 사십오 그램을 제공하고 만 삼, 오 세는 이 점 이 센티미터 육십 그램을 제공합니다. 우유의 경우 만 일, 이 세와 만 삼, 오 세 제공량은 동일합니다. 오전, 오후에 반컵 백 밀리리터씩 나누어 제공해도 되고 한 번에 한 컵 이백 밀리리터를 제공해도 됩니다. 과일의 경우 사과를 예로 들어 만 일, 이 세는 두 조각을 제공하고 만 삼, 오 세는 세 조각을 제공합니다. 추가로 유제품을 제공할 경우 우유 한 컵 이백 밀리리터는 호상 요구르트 한 개 또는 액상 요구르트 한 개 또는 치즈 한 장과 단위수가 동일하며 대체 가능합니다. 이렇게 영유아 적정 배식량을 지켜 식판에 담아보았습니다. 기관에서도 함께 해보세요. 지금까지 영유아 급식에서의 올바른 배식 방법과 배식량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강북구 어린이들의 급식 향상을 위해 저희 강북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 교육을 수강하신 선생님들께서는 만족도와 사후 설문지를 작성하신 후 센터 메일로 회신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유아 적정 배식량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